제가 대학교 때 워크샵 하면서 항상 기획팀에서 점심을 치킨마요, 참치마요 둘 중 하나로 선택하라고 했어요. 저는 항상 치킨마요를 선택했습니다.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그때 지겹게 먹던 기억이 있어서 졸업하고 마요덮밥은 쳐다도 보지 않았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깔끔하게 뜯는겨? 아니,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지하실에서 먼지랑 같이 비벼 먹던, 아, 추억이다. 간장 하나, 올리고당 반숯 섞어서 같이 볶볶. 수분 없어질 정도로만. 밥 넣고 용가리 치킨을 부어줍니다. 달걀 2개를 스크럼블 만들어주고, 엄마 비키세요. 애기들 부어주고, 김이 있어야 마요덮밥이지. 조미김 한 개 다 넣어줬어요. 완성? 아니죠. 볶은 김치가 있어야지 마요덮밥이에요. 이렇게 같이 비벼 먹어야 되거든요. 허허. 올리고당 약간, 고춧가루 약간 잘 볶아주고 대충 익으면 불 끄고 참기름을 마무리. 구석에 김치 놓고 마지막으로 마요네즈 듬뿍 뿌려주면 완성! 먹어볼게요. 밥이랑 김치랑 김이랑 치킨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게 완전 다 비벼야 완벽해지거든요. 비주얼은 좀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되겠죠? <laughs> 이거지. 응, 이거지. K덮밥. 맛있어.